자, 지금 하여튼 백칠십 미만. 음. 시, 씨티백 같은 경우는 유종이 백오십 나오죠. 유종 풀로 해도 백오십, 백육십. 아이, 아, 아, 이거 꼽네. 힐을 잘못 들어갔네. 아, 그래요? 네, 저 운전, 차는 운전을 잘 못해서 하긴 하는데 오토 말고는 뭐라고 좀. 복수했다. 오케이. 아, 근데 그 뭐지? 차를 어, 운전을 하긴 해요. 못하지 않, 아니 잘하지를 안, 잘하지를 못해. 능숙하게 하고 잘을 못해. 하긴 하는데 그 차체의 감각 이런 거 있잖아. 이런 걸 잘 몰라가지고. 자차도 있긴 했었는데 이렇게 막 운전 많이 안 해가지고 거의 뭐 아버지, 아버지가 차 몰고 다녔지 내가. 왜냐면 아 막 차 막히는 것도 짜증나고 주차하는 것도 짜증나고 그러니까는 그러니까 좀 안 몰게 되더라고요. 자차가 있어도. 근데 뭐 지금은 하면 잘 하겠죠. 왜냐면은 오토바이 많이 해갖고 흐름도 알고 하니까. 네, 아, 너무 차가 너무 많아요. 차선 변경하기도 힘들어요.
차선 변경하는 것도 힘들어. 차선 변경. 근데 경기도 쪽만 나가도 뻥 뚫렸는데 서울은 아, 그러니까 운전하기 싫더라고. 그것 때, 그것 때문에. 그래서 자차가 있어도 안, 안 하고 그냥 놀러 갈 때만 했지. 아, 안 돼! 아! 실수. 맞아, 맞아. 진짜 그래야 돼요. 그 골목골목 막 그 너무 너무 그 막 차도 너무 많고 주- 불법 주차 너무 많고. 제가 그 불법 주차 때문에도 사고가 많이 나잖아요, 그죠? 그래가지고 막 교차로 이런데 막 아 이걸 이걸 또 살렸어. 아 이거 파티인가? 왜 나한테 힐을 잘 안 주냐? 그러니까요. 하여튼 차고지 증명제 그것만 돼도 어 지금처럼은 안 될 것 같아요. 진짜 차고지 증명제 그것만 되더라도 지금처럼 이렇게 막 골목골목 아우. 아니야, 교차로 교차로 그 골목이라도 사거리 거기 코너에다 대는 건 진짜 정신 나간 거 아니야? 그 차 때문에 사고 나는데 안 보였고. 어, 상대방이 더 잘했는데 우리가 이겼네.
서로를 챙겨야 합니다.
신기하네.
올라. 궁극기 충전, 이엠피 충전 대기 중. 궁극기 충. <laughs> 얼른 시작하자고. 해킹할 시스템이 널렸으니까.
근데 주차 주차 문제만 그것만 좀 해도 지금보다 훨씬 낫지 않을까.
충전 대기 중. 유.
그 막 길 막히고 이러는 어, 이유 중에 하나 또 갓길에다가도 막 주차하잖아 막 그런 것도. 그러니까요. 코너 주차 제일 극혐. 제일 극혐이야.
네. 그러니까 뭐 잠깐 뭐 짐 내리고 이런 거 있잖아요. 일 때문에 정차하는 건 당연히 이해하죠, 그죠? 아예 주차를 해버리는 것도 있잖아요, 그죠? 아예, 아예 주차를 해버리는 거는 네, 그런 거. 어, 이거 잘, 잘 밀었다. 루시우. 루시우 좋았어요. 그니까요. 차고지 증명제랑 그 불법 주차 좀 단속 좀 하고 그러면은 지금보다 한 훨씬 나을 것 같아요. 아이씨. 음. 어? 우리가 이긴 거야? 어, 막았네 우리가? 그니까요. 그 포퓰리즘, 그러니까는 좀 복지 정책도 무조건 나쁜 건 아니지만은 좀 나라의 경제 상황 뭐 이런 거에 맡겨야 되는데, 그 복지가 복지 천국이라는 그 북유럽 이쪽 있잖아요. 이쪽은 뭐 세금이 얼마나 걔네는 내는 세금이 우리나라랑 이렇게 비교가 안 되는데.
역량을 끌어내 볼까요?
그리고, 그리고 그런 선진국들은 기업들도 뭐 세금 많이 낸다는데, 그 뭐야, 아니다, 또 정치 얘기 나온다. 정, 정치 얘기 나와가지고 정, 정치 얘기라. 예. 하여튼 어, 불법 주차랑 차고지 증명제 요것만 있어도, 예, 요것만 해도
쓰러지게 두지 않.
좀 괜찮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.
그 맞아. 기본소득 이런 그런 나라는 <laughs> 진짜 공산 사회주의 국가, 공산국가. 그거 아니면은 뭐 그 뭐 복지가 좋다는 그런 나라는 일단은 걔네들은 지하 자원도 많고 우리나라는 그게 없잖아요. 세금도 내는 양이 완전 다른데 우리나라랑. 걔는 뭐 소득에 뭐 거의 뭐 얼마를 막 이렇게 꽤 많은 금액을 세금 내는데 일단 우리는 뭐 자원이 없잖아요. 자원이 없는 나라인데 땅 파서 기름 나오는 나라가 아닌데.